후회를 잘하는 사람은 과거에 살고, 불안함이 많은 사람은 미래에 살고, 모든 것이 평안한 사람은 현재에 살고 있음이라. 자신의 삶을 싫어하지 말라. 세상은 상대적으로 만들어졌다. 이성과 없음은 같이 존재한다. 어려움 반대편에는 쉬움이 있다. 길고 짧아야 비교가 된다. 높음과 낮음이 경사를 만든다. 그러므로 좌절 속에 희망이 있고 슬픔 속에 희망이 있다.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 모든 일에 예방이 최선의 방책이다. 없앨 것은 작을 때 미리 없애고 버릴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려라. 조급하게 살지 마라. 일을 분배할 줄 안다는 것은 그것을 즐길 줄 안다는 의미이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끝내는 것보다 먼저 자신들의 행운을 끝낸다. 자연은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모든 것을 성취한다. 이기고 싶다면 다가가지 말고 피하라. 가장 어두운 때의 해는 가장 가까이 있다. 현자는 자신의 보물을 쌓아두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나눠줄수록 그는 자신의 것을 더 많이 갖게 된다. 인생은 자연스럽고 자발적인 변화의 연속이다. 그들에게 저항하지 마라. 그것은 슬픔을 만들 뿐이다. 현실이 현실이 되게 하라. 그들이 좋아하는 어떤 방식으로든 자연스럽게 앞으로 흘러가도록 하라. 화는 복이 의지하는 바이고 복은 화가 잠복하는 곳이다. 일이 생기기 전에 미리 처리하고 어려워지기 전에 미리 다스려라.
세상에 어려운 일은 언제나 쉬운 데서 일어나고 큰 일은 언제나 작은 데서 시작된다. 흙탕물은 고요할 때 맑아지고 그 고요함에서 삶이 생겨난다. 사람의 덕과 지혜가 완전히 성숙하게 되면 또다시 어린아이와 같아진다. 스스로를 나타내는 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고 하는 자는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모두 발끝으로 오래 서 있으려는 것과 같다. 선한 말은 당신의 명예를 얻게 하지만 선한 행동은 사람들 속에서 친구를 얻게 하는 것이다. 말과 행동, 그리고 생각하는 것을 조심하라. 생각을 조심하라. 생각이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하라. 말이 행동이 된다. 행동을 조심하라. 행동이 습관이 된다. 습관을 조심하라. 습관은 인격이 된다. 인격을 조심하라. 인격은 운명이 된다. 타인에게 하는 행동이 곧 자신에게 하는 행동임을 깨달을 때 위대한 진리를 이해하게 될 것이다. 베풀면 풍족하리. 적당함을 아는 사람은 모자람이 없다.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항상 행복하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유연함이 있어야 한다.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는 부드럽고 연약하지만 그가 죽게 되면 딱딱하고 굳어버린다. 만물이나 초목이 살아있을 때에는 부드럽고 여리지만 그들이 죽게 되면 마르고 뻣뻣해진다. 그러므로 딱딱하고 굳어버린 것은 죽음의 무리요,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삶의 무리이다. 이 때문에 군대가 강하면 멸망하게 되고 나무가 강하기만 하면 부러진다. 강하고 큰 것은 아래에 거처하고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위에 거처한다.
가슴이 아픈 것도 나고 웃는 것도 나다. 자신의 감정을 다른 곳에서 다른 것에 위로받지 말고 스스로에게 용서와 희망, 기쁨을 주어라. 어떤 것에도 동요하지 않는 당신만의 마음이 찾아올 것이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믿는다면 당신은 다른 이들을 설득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 만족한다면 다른 이들의 허락을 구할 필요가 없게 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 자신을 받아들이면 이 세상도 당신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을 담을 수가 있다. 공이 이루어지면 그 속에 살 생각을 마라. 공이 이루어지면 몸은 물러나야 한다. 누군가를 정복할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지만 자신을 정복할 수 있는 사람은 강력한 사람이다. 많이 아는 자는 떠벌리지 아니하며 성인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것에 인색하지 않다. 믿음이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믿음이 없다. 부족하다 할 때 손을 떼면 욕을 당하지 않고 머무를 줄 알면 위험을 면한다. 이 세상에 물보다 더 무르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러나 약한 물이 바위 위에 계속 떨어지면 그 바위는 구멍이 뚫리고 만다. 이처럼 약한 것도 한 곳에 힘을 모으면 강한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다. 인간의 세상 만사를 관리함에 있어 자제보다 더 좋은 규칙은 없다. 좋은 상품은 깊이 간직하여 아무것도 없는 양 가장하는 것이 뛰어난 상인이다. 가지 않으면 이루지 못하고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아무리 가깝게 있어도 내가 팔을 뻗지 않으면 원하는 것을 잡을 수 없다. 어떤 일이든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라. 그냥 시작하라.
끝을 맺기를 처음과 같이 하면 실패가 없다. 그대가 걸어가는 길이 그대의 길이다. 나를 아는 자는 지혜롭다. 자신을 이기는 자는 강하다. 천리길은 한 걸음으로 시작된다. 천하의 어려운 일도 쉬운 일에서 시작하고 천하의 큰 일도 그 시작은 미약하다. 크고 위대한 인물이 되려면 많은 시간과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사람은 누구나 타고난 재능이 있다. 재능은 타고난다. 하지만 사람은 자신의 재능을 평생 동안 모르고 사는 게 대부분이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도전해보면 금방 알 수 있다. 내 안에 해답이 있다. 이미 자신이 누구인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길을 잘 다니는 사람은 새로운 길도 낼 줄 아는 사람이다. 남에게 나를 맞추지 마라. 나를 깊이 탐구하는 것이 이번 생을 사는 이유다. 말이 너무 많으면 자주 곤란한 처지에 놓이게 되니 속에 담아두는 것만 못하다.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다. 침묵은 큰 힘의 원천이다. 모르는 것을 인정하면 겸손이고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는 것은 병이다. 사람을 이끌려면 뒤에서 걸어라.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마라. 당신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만 집중하게 되면 당신은 그들의 노예가 될 것이다.